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강원입니다. 밤사이 한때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영동 지역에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그제 오후부터 내린 비의 양은 속초 설악동 180mm 이상 등 영동 북부 지역이 100mm 안팎, 영동 중부와 남부는 50mm 안팎을 기록했습니다. 또 강한 바람이 불면서 고성군 지역에서 가로등이 쓰러지는 등 피해도 잇따랐습니다. 오늘 아침 강릉 주 상수원인 오봉저수지 저수율은 27.1%로 하루 전보다 0.4%포인트 올랐습니다. 강원도 내 상당수 보건소가 공중보건의 부족으로 기초의료서비스 제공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정부는 은퇴한 의사, 이른바 시니어 의사를 의료 취약지에 투입하겠다는 대책을 내놨지만 실효성에는 의문이 제기됩니다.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민 7천여 명이 살고 있는 고성군 토성면입니다. 이 가운데 30%는 고령층이지만 지역 내에는 병의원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기초진료는 보건지소가 유일한 창구였지만 올해 초부터는 이마저도 쉽지 않게 됐습니다.
고성군 보건소의 의사 정원은 5명이지만 현재는 3명만 근무하고 있어 의료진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결국 일주일에 두 번만 순회 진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오면은 의사가 없으니까 이제 그냥 약만 타러 오게 되고 의사 만나려면 좀 힘들죠. 속초까지 나가야 되니까.
정부는 대책으로 은퇴 의사, 이른바 시니어 의사의 의료 취약지 배치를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정작 지원 대상에 선정된 고성군과 정선군의 채용 공고에는 관련 문의조차 없었습니다. 연봉 1억 원 안팎의 조건으로는 의료진의 기대 수준을 맞추기가 어렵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인력풀을 모아둔 다음에 시니어 의사들이 필요로 하는 곳으로 잡을 잘 매칭시켜주는 그런 일종의 헤드헌팅 역할, 중앙이나 혹은 광역에서 이런 역할도 수행하는 게.
정부의 의료 인력 정책이 지역 현실과 엇갈리는 사이 지역 의료의 공백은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정입니다.
강원도가 민생회복 소비쿠폰 발급을 위해 추가로 지방채 발행을 추진합니다. 강원도는 강원도 내 민생회복 소비쿠폰 대상자가 140만 9,500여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도 분담액은 전체 사업비 4,400억 원 가운데 5%인 210여억 원이며 나머지 5%는 18개 시군이 부담합니다. 강원도는 오는 9월 추경을 통해 지방채 210여억 원을 발행할 방침입니다.
강릉시는 재활용품 선별 효율을 높이기 위해 내년까지 189억 원을 들여 생활자원회수센터를 마련합니다. 생활자원회수센터는 전체 면적 9,800여 제곱미터 규모로 적외선 선별기와 진동식 스크린 등 하루 50톤의 재활용품을 분류할 수 있는 기계식 설비를 갖추게 됩니다. 강릉시는 내년 말 자원회수센터가 준공되면 현재 60%대인 재활용품 선별률이 최고 80%까지 올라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동해시 디지털 관광 시민증을 발급받은 관광객 등에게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동해문화관광재단은 디지털 관광 시민증을 발급받은 경우 오는 9월부터 동해 시민과 비슷한 수준으로 주요 관광지 입장료 할인과 민간 가맹점 이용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은 관계 인구 유치와 관광객 재방문율을 높이는 데 보탬이 될 전망입니다. 삼척시는 올해 수소전기차 30대를 보급하기로 하고 차 한 대당 3,450만 원의 보조금을 지원합니다. 보급 차종은 현대자동차의 D All New 넥쏘로 한 번 충전 시 최대 720km를 주행할 수 있고 공영주차장 할인 혜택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척시는 지난해 6대, 2023년에는 30대의 수소 전기차를 보급했습니다. 2024년 국내에서 처음으로 수사 특화단지로 선정된 삼척시는 수소산업 육성을 중점 추진하고 있습니다. 고성군이 피서철을 맞아 주요 피서지를 대상으로 쓰레기 관리 대책을 추진합니다. 고성군은 지역 해수욕장과 항포구, 농촌 지역을 쓰레기 집중관리 대상으로 지정해 쓰레기가 많이 배출되는 집하장과 주말과 휴일 수거를 강화하고 기동 청소반을 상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고성군은 또 쓰레기 불법 투기 전담 지도 단속반을 꾸려 무단 투기, 종량제 봉투 미사용 행위 등을 집중적으로 단속할 방침입니다. 평창군이 집중호우와 강풍 등 재해 예방을 위한 농업시설 설치를 지원합니다. 평창군은 올해 사업비 9억 5천만 원을 편성해 농가 100여 곳을 대상으로 재해 예방시설 설치를 지원합니다. 시설은 기초가 견고한 비닐하우스와 낙과 피해 예방, 차광시설 등입니다. 평창군은 지난해 10억 원을 들여 100여 농가에 재해 예방 농업시설 설치를 지원했습니다. 김성환 환경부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 서면 답변을 통해 국립공원 내 케이블카는 환경 영향과 경제 효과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필요성을 판단해야 한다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김 후보자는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에 대해서는 환경영향평가 협의 내용이 지켜지고 있는지 사업 과정을 철저하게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전히 강원도 곳곳에 비구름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비는 오늘 밤까지 오락가락 이어질 텐데요. 그 사이 예상되는 비의 양을 보면 강원 내륙과 산지, 북부 동해안으로 10에서 60, 중남부 동해안으로는 5에서 40mm의 비가 더 오겠습니다. 비는 오늘 밤 사이 대부분 그치겠지만 내일 또다시 비구름이 몰려와 모레까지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남부 내륙과 산지로 많게는 150mm 이상의 큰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최신 기상정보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먹구름이 볕을 가리는 가운데 오늘도 바람이 강하게 불겠고요. 한낮 기온 살펴보면 고성이 26도, 강릉 29도, 동해 28도로 어제보다 2에서 4도가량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모든 해상에서 물결은 최고 5m까지 매우 높게 일겠고요. 특히 동해안을 중심으로는 높은 너울성 파도가 밀려들겠습니다. 해안가 안전사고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잦은 비로 심한 더위는 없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